523번. 자, 여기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범위를 할 때 얘네들 문제 풀 때 첫 번째 조건. 계수가 문자로 나왔을 때야. 계수가 문자로 나왔을 때 1 로그 3의 a라는 애가 0인 경우와 두 번째 1 로그 3의 a가 0이 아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이 되어야 아래로 볼록해가지고 판별식 허근이다라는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 풀 거야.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서지. 얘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. 2차항이니까. 이 두 가지를 전제 조건하에 문제를 들어가는 거야. 자, 그래서 1번 1 로그 3의 a가 0이며 0 플러스 로그 3의 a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1보다 크다라는 거 나오지. 그지? 자, 그래서 자연수 만들어지고, 자, 그럼 여기 보자. 로그 3의 a는 1이 되니까 a는 3. 만족하지? 그래서 a는 3이다. 1번에서 하나 나오고, 자, 두 번째 아래로 볼록해야 되는 거니까 1 로그 3의 a인 2차항의 계수가 항상 0보다 커야 돼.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없으면 안 된다. a는 3보다 작은 범위에서 얘는 아래로 볼록하고 판별식을 만족을 한다. 허근이다. 이거 하란 얘기야. 1 로그 3의 a 제곱 마이너스 1 로그 3의 a 곱하기 로그 3의 a가 허근이다. 자, 1 로그 3의 a 1 로그 3의 a 마이너스 로그 3의 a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러면은 1 마이너스 2 로그 3의 a 1 마이너스 로그 3의 a 0보다 작다. 지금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로그 3의 a 범위 해보자. 자, 로그 3의 a 나 이거 헷갈려요. 그러면은 치환하고 일단 해. 이렇게 되면, 자, 얘 2t-1, t-1 마이너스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범위 변화가 없겠지? 자, t는 2분의 1에서 1까지 다시 로그 3의 a로 바꿔주면 되겠지. 그러면 a는 3의 2분의 1제곱하고 3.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전 3보다 작아야 된다니까 만족을 하지. 자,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자연수 뭐뭐 있어? 얘는 루트 3이잖아. 그러면 1점 뭐뭐뭐니까 2 하나 있지. 2 하나 있고, 2, 자, 그래서 2번에서는 답 2 나왔어. 자, 그러면 아까 전에 1번과 2번에서 보면 3하고 얘가 되니까 3 플러스 2가 돼서 5가 된다.